안녕하세요. 김효석입니다. 스토리텔링 one day one column. 오늘은 스토리텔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지난 시간에 베이글 얘기하다가 끊겼잖아요. 그 얘기를 좀 계속하려고 합니다. 여기는 문경 STX 연수원입니다. 잠시 후에 강의가 있는데 짬이 좀 나서 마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우선 지난 시간 못 들은 분들을 위해서 요약을 하자면 스토리에는 감동이 있어야 된다. 감동이 있을 때 사람들은 오래 기억할 수 있다는 얘기를 했어요. 제가 베이글에 담겨있는 감동적인 스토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베이글은 이 독일어로 비글에서 유래됐습니다. 비글이라는 것은 이제 말을 탈 때 이렇게 디딤는 거 있잖아요. 발 넣는 거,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거. 거기서 유래가 됐는데요. 이게 왜 독일 말이냐면 독일의 연관이 있습니다. 2차 세계대전 때 독일인 그 빵 장인과 그리고 유태인 아내 러브스토리가 이 안에 담겨 있어요. 둘은 너무나 사랑했습니다. 행복하게 살았는데 이 나치가 등장하면서 아내를 잡아가죠. 아내가 유태인이니까 이 남자는 아내를 찾아서 전국으로 수소문을 합니다. 드디어 어디 있는지를 알게 돼요. 모 포로 수용소에 있는 걸 알게 되고 이 남편은 아내를 구출하기 위해서 그 포로 수용소에서 위장 취업을 합니다. 워낙 빵을 잘 만들기 때문에 취업하긴 쉬웠어요. 아주 낮은 임금으로 취업을 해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. 맛있는 빵을 구워내요. 목숨 걸고 구워내서 이 장교들의 사랑을 받게 됩니다. 그래서 어떤 장교와 이제 거의 친구지간이 돼요. 나중에 이제 고백을 합니다. 내가 여기 온 이유가 있다. 사실은 내 아내가 여기 잡혀있기 때문에 구출해 주기 위해서 왔다. 네가 내 친구니까 정말 나를 도와다오. 내 아내를 구해주면 내 모든 전재산을 너에게 바치겠다라고 얘기합니다. 근데 그 장교는 그 청을 들어줄 수가 없어요. 아무리 그 장교라고 하더라도 그거는 자기가 할 수 있는 권한 밖의 일이었거든요. 그래도 내가 구해줄 수는 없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너랑 네 아내랑 내 사무실에서 하루 정도 하룻밤을 같이 보낼 수 있게는 해주겠다 라고 약속을 합니다. 이 장인은 열심히 빵을 구워서 아내를 배불리 먹여줄 빵을 만들고요. 그리고 아내가 며칠 동안 갖고 있으면서 먹어야 할 또 빵도 만듭니다. 둘이 맛있는 빵을 먹고 좀 하룻밤을 보내면서 눈물로 헤어지죠. 헤어질 때 이 베이글을 주는 거예요. 이 이스트를 조금 넣고 부풀리지 않고 단단하게 만든 빵이거든요. 그쵸? 굉장히 단단하고 영양이 가득한 빵이잖아요. 이 베이글을 몇 개씩 쥐어주면서 얘기합니다. 여보, 내가 곧 구해줄게. 걱정하지 마. 내가 구해줄 때까지 이 베이글을 먹고서 힘내. 혼자 먹어야 돼. 몰래 이불 속에 숨어서 보관하기 좋게 만들었으니까 내 사랑을 담은 거니까 이 베이글을 먹고 힘내 여보 라고 헤어집니다. 하지만 결국 그 장인은 아내를 구출할 수 없고요. 그 이후에 영영 만날 수 없는 전설로 사라집니다. 그 이후에 이 장인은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, 아내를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이 베이글을 판매하게 됐고요. 그 베이글에는 이렇게 절실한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.
어떠세요? 이제 베이글 먹을 때마다 이 독일인 장인과 유태인 아내가 막 떠오를 거예요. 사실은 이거는요, 뻥입니다. 제가 만들어낸 스토리입니다. 배신감이 느껴지시죠? 이거 뻥인 거 알면서도 분명히 베이글 먹을 때마다 생각이 날 거예요. 이게 스토리의 힘이에요. 사실은 근거 없는 스토리들이 많아요. 뭐 춘향전, 홍길동전, 신데렐라 이거 다 스토리잖아요. 그냥 소설일 뿐인데 우리는 신데렐라를 캐릭터로 만들고 또 홍길동 마을도 생기고 뭐 춘향, 이 미스 춘향 뽑기 대회도 하고요. 그걸 계속 이어지잖아요. 그래서 스토리는 많은 사람이 믿으면 그게 또 전설이 되는 거예요. 여러분, 나만의 스토리를 만들어 보십시오. 스토리에는 감동이 있어야 됩니다. <laughs> 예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